이번 시간에는 axis를 스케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면을 잡고 스케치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axis 얘를 클릭하고 들어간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데, 이 axis 같은 경우는 스케치 하나당 하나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axis가 하나 만들어진 상태에서 또 다른 axis를 이렇게 추가를 해준다. 그러면 기존의 axis는 참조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axis 같은 경우는 샤프트 작업하거나 그루브 작업 등을 할 때 회전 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얘를 회전시켜 갖고 회전시킬 때 이 단면인데 여기 회전축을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회전축을 만들어 주고 이제 스케치를 빠져나가겠습니다. 스케치 빠져나가고 지금 스케치 선택한 상태에서 이쪽으로 하고 샤프트를 클릭하겠습니다. 샤프트 클릭하기 전에 여기 보면은 회전축은 지금 보이진 않습니다. 이 사각형 스케치는 보이지만 이 스케치 안에 있는 회전축은 보이지 않는데, 아, 스케치 선택하고 샤프트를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profile은 스케치 이를 사용할 건데 여기 회전축이 스케치 axis로 되어 있습니다. 즉 스케치 이라는 스케치의 필자가 좀 전에 만들어 놓은 axis, 그 축을 회전 중심축으로 사용하겠다고 이렇게 자동으로 설정됩니다. 스케치 안에 들어있는 axis가 자동으로 회전축으로 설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preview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샤프트를 한번 delete 하겠습니다. 여긴 빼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럼 샤프트만 제거되고, 이번에는 이 스케치를 좀 수정해 보겠습니다. 이 축을 제거하고 한번 라인을 참조선으로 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능할지 한번. 얘를 선택하고 얘를 일반 참조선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스케치 빠져나가겠습니다. 이제 샤프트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Profile은 이 스케치를 이용할 건데 여기 보면은 axis가 안 잡힙니다. 그 안에 지금 스케치 이 안에는 axis를 사용자 만들었다가 지웠습니다. 그러니까 축이 당연히 자동으로 안 잡히게 되고 사용자가 잡아줘야 되는데 스케치 안에 만들어 놓은 참조선, 직선을 만든 다음에 참조선을 바꿔줬는데 그 선 아예 잡을 수가 없습니다. 즉 잡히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상태에서도 여기 회전축을 이렇게 지정해 주면 됩니다. 회전축을 이렇게 지정해 주면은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스케치 안에 axis를 만들어주면 샤프트 작업이나 그루브 작업 중에 자동으로 해당 axis를 회전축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